이게 뭐예요?
내일 브라이덜샤워 촬영하는데 브라이덜샤워 할 때 입을 옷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었어요.
우와!
하나는 핑크, 하나는 퍼플. 어, 드레스 디자인 하고 있는데 어, 그거 지금 가봉 보고 있어요. 일주일 만에 지금 총 여덟 개 디자인을 해야 돼서 엄청 바쁘답니다.
봄이다. 너무 이쁘다.
나 땐 브라이덜샤워 같은 게 없었을걸?
그때는 처녀 파티라고 하나요?
총각 파티만 있었지. 나는 친구가 없어서 몰라. <laughs> 민선이랑 이슬이 시집 갈 때는 내가 너네 브라이덜 샤워부터 다 책임져 줄게.
저는요?
친구가 없는데.
<laughs> 아니, 너는 지금 아직 개발할, 개발을 많이 못했잖아.
<laughs> 저부터요. 지금 앞에, 앞에, 앞에 되게 많아요. 지금 서 계신 분들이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체인
많이 어두워지지 않겠지? 짧은 거.
와, 이게 다 브라이덜 샤워할 때 들어가는 옷이에요?
음, 음. 어, 어.
괜찮겠지라고 생각 드시는
어, 한번.
이 마음을 이렇게 찰떡같이 하는. 이야, 구두 봐.
이제 내일 신길 거.
몇 명이 하시는 거예요?
총 여섯 명이라고 들었거든. 친구랑 신부님하고 합해가지고 맞나? 여섯 명 맞지?
너무 예쁘다.
근데 하도 많이 입어가지고 이게 더 예쁘지?
네. 저 괜찮을 것
괜찮을 것 같아.
괜찮을 것 같은데?
같은데요?
그치?
네.
음.
너무 다 똑같은 것보다는.
응, 응.
약간 다르게 입잖아요.
음, 음.
음.
음. 저는 오히려
화면에서도 그렇게 차이 안 나요.
음.
오, 보라색 반전 너무 예쁘다.
어, 이거 너무 예쁜데요? 예뻐? 다행이다.
오, 이거 촬영으로도 괜찮겠다.
어.
디자인을 못 봐가지고.
한 번만 찍을게요.
레이스 남은 거. 어, 예쁘다. 어, 잘 나온다.
음. 이쁘다, 이쁘다. 사진에 잘 나오면 완전 끝이지.
선물 포장이에요? 저 어디 보내시려고요?
<laughs> 귀여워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근데 머리 긴 사람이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지금 머리가 짧아서.
아니, 짧아도 귀여워. 짧아도 귀여워.
저 약간 잠깐 팔러 가야 될 것 같은데.
얘네. 가지고 어, 얘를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괜찮은 거 맞아요, 진짜? 아닌 것 같은데.
아, 어.
이렇게. 어, 귀엽지 않아?
<laughs> 표정 봐. 어, 프로도 괜찮고.
저거 팔러 가야 될 것 같아.
어. 와, 씨.
와, 진짜 길다. 뭐 이렇게 길어요?
얘가 계속
<laughs> 잠깐 이거 세워두고 해야 될 것 같은데? 그 잘 나가는 대학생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잘 나가는 대학생, 잘 나가는 대학생 룩. 오늘은 전날이잖아요.
음.
전날 와서 미리 세팅하시는 거예요?
원래 나는 세팅을 내일 해도 되긴 하는데 테이블보 필요하신 갖다 드리는 김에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의상 놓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.
음. 어이구, 어이구. 한 번에.
이미지가 이게 잘 어울릴 이미지야. 신부한테.
신부가 신부한테.
어, 얼굴에.
어.
걔 한번 입어봐.
그래, 이슬아 이거 한번 입어보자. 엄청 이쁘지? 이거 오늘 촬영을 위해서 언니가 다 제작한 거야.
어, 너무 예뻐.
<laughs> 리액션 보자.
리액션 보자.
집어넣자. 거기서 쭉쭉 잡아당겨. 여기는 끝까지 이 끝에를 하고 이거를 뒤로 이렇게 어?
어, 어, 우리는 이게 너무 세서.
돌려보자. 뒤에 하자. 뒤로 하자.
<laughs>
역시.
그냥 이렇게 빤빤하게 하는 거랑 저렇게 주름 주고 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지.
어. 네. 짬에서 오는
네.
어.
바이브라는.
좀만 더 가져와.
바이브.
<laughs> 짬에서 오는 바이브. 우와.
됐어. 이 말도 안 되는 거야.
어, 얼굴 빨개졌어.
갑자기 치크 올린. 너무 예뻐. 진짜로.
진짜.
너무 예쁘다.
이거 같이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크로스 해줘. 우리 차변이 더 중요하니까 이렇게.
야, 이런 게 디테일이야.
네.
접시를 놓을 때도 크로스.
응.
<laughs>
역시.
와.
어.
야, 우리 리액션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아까 이게.
다시, 이슬아 다시. 와. 우.
와, 신부면은 말도 안 나와요.
어, 그치? 그러니까 사실은 그건 거잖아, 그치?
어, 이게 초가 안 예쁘다.
응?
얘도 빼고. 와, 이거 높은데 한번 해볼게.
뭐가 다른 거예요?
뭐라고?
뭐가 다른 거예요?
뭐가 다르냐고? 색깔 다르잖아.
컬러가 다 다른데?
컬러 다 다르잖아 지금.
아니 방금 이 초가 안 이쁘다 하신 초가 뭐가 안 이쁜 건지 물어본 거였었어요.
다 다르잖아.
색깔이 안 이쁘다는 거였죠?
내가 아까 풀었는데?
어. 금방금방 툭툭툭.
어,
일단 팔찌 할 거야.
잘 자래요. <laughs> 잘 자래요.
팔찌가 여섯 명.
오늘 우리 신랑이 나 흰머리 뽑아주기로 했는데 <laughs> 집을 못 가네.
피치 핑크를
진짜 아까 내가 뭐 샤워하기 전에 딱 발견하고서 나 이거 좀 뽑아줘 그랬더니 너무 많아서 뽑을 수가 없대.
여섯 개 냅두고 빼고.
거짓말이지 진짜.
<laughs>
이제 얼굴 빨개졌어, 창피해.
어떡해, 너무 예뻐.
아 진짜 리액션, 리액션 진짜 진짜 진짜.
너무 예뻐.
그러면 네 번을
내 학교 후배라고, 쟤.
봐봐.
친구 일.
친구 일.
<laughs>
<laughs> 친구 이. 이렇게.
어, 믹스도
그치? 믹스해도 이쁘잖아. 수라 너무 고마워.
음.
어?
어.
이거 예뻐요.
어.
어, 이건 진짜 이거 앨리스 몽드에서 이거 이거 한번 해야 되겠어. 이건 진짜 정리 이제 다 했어 언니. 정리만 하면 돼.
갈게.
가보겠습니다.
언니 언니 내일 몇 시에 올 거예요?
내 가방 어디? 네.